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럭셔리 기계식 여성 시계입니다. 우아함과 정교함이 돋보이는 시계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OUPINKE 여성용 자동 기계식 손목 시계. 이 제품은 OUPINKE의 자동 기계식 손목 시계로 한번 장착하면 손목 움직임만으로도 자동으로 충전됩니다. 날짜 및 요일 표시 기능, 방수 기능, 야광 기능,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이며 다양한 스타일에 어울리는 고급스러운 마감이 특징입니다. 현재 사십만 팔천육백으로 팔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 가능하며 삼 퍼센트 추가 코인 할인까지 제공됩니다. Haofa 플라잉 뚜르비옹 시계 이천백십팔 한정판. 다음으로 소개할 제품은 Haofa 플라잉 뚜르비옹 시계입니다. 플라잉 뚜르비옹 무브먼트가 적용된 초정밀 수동 기계식 시계로 사파이어, 크리스탈 글래스와 타원형 엘레강스 케이스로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현재 이백십팔만 육천사백으로 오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 가능하며 이십구만 사천백 이상 구매 시 칠천삼백팔십구 추가 할인 및 오 퍼센트 추가 코인 할인이 적용됩니다. HAOFA 여성용 뚜르비옹 기계식 수동시계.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HAOFA 여성용 뚜르비옹 기계식 수동 시계입니다. 배터리 없이 동작하는 수동 기계식 무브먼트가 적용되었으며 플라잉 뚜르비옹 기술로 정확성이 높아졌습니다. 크리스탈 패션 디자인과 방수 기능까지 갖춰 실생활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 이백팔만 천으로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 가능하며 이십구만 사천백 이상 구매 시 칠천삼백팔십구 추가 할인 및 오 퍼센트 추가 코인 할인까지 적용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럭셔리 기계식 여성 시계 어떠셨나요? 특별한 순간을 더욱 빛나게 해줄 시계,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 제품이 궁금하시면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